자, 포트폴리오 전략 올려드리겠습니다. 일단은 개장초 상황 대비해서 시장 상황이 지금 0.7일까지 밀려 있어요. 개장초에 탄력적으로 반등을 주면서 종목별로 고점이 높여지고 낙폭이 축소가 되고 이런 흐름들이 있었는데 지금 기준은 다시금 짓눌려져 버렸습니다. 일단은 전체적으로 놓고 볼게요. 하이닉스 기준 오늘 우리가 9만원에 편입 사인을 냈단 말이에요. 근데 그 부분은 또 새로 들어오신 분들은 오늘 매매 사인이 굉장히 너무 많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우리는 일단 정형화 되어 있습니다. 정형화 되어 있는 부분은 주력주는 IT를 이렇게 이 네 종목을 주력주로 설정을 하는데 최근 들어서 LG전자가 지난주 금요일날 거래가 수반되면서의 반등이 형성이 됐고 삼성전기는 이제 전일 수요일날 거래가 수반되면서 반등이 나와서 거래가 수반될 때 기준에서는 편입 사인을 단문 문자로도 나갑니다. 그러니까 전체 포트폴리오 영상과 이 문자가 나가는 것 플러스 단문 문자가 별도로 나가서 이 포트폴리오 중에서 편입할 수 있는 종목의 기준을 설정을 잡아드리죠. 그리고 이게 어려우시면은 오늘 뭐 등락률이 이렇게 되면은 조금 종목별로의 차이가 있어서 달라질 수 있겠지만은 하반기 기준의 포트폴리오는 이렇게 설정을 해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반기 기준에 시장 3% 정도 등락 나올 때 오늘 기준으로 한다면 2% 등락이죠. 그 기준에서 이렇게 25% 정도 이제 수준의 변동률이 나왔고, 이 부분은 그냥 종가의 기준으로만 넣어놨어요. 매매 내역을 포함시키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에코프로 같은 경우는 130%대까지 수익이 올라왔었고, 그리고 세 차례 전량차익 실현 있었지만은 그 부분의 수익은 넣어놓지 않은 거예요. 현대로템도 전량차익 실현 이후에 재편입이라든가 이런 거를 또 여기에 이제 없는 뭐 금양이나 그런 종목군들도 일단은 상징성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렇게 해서 이제 포트폴리오 구성을 하셔야 되는 분들은 요것을 벤치마킹해서 구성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하반기 기준이 7월 이후로 너무 멀다, 현실성이 좀 결여된다라고 한다면 10월 2주 이후의 기준으로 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주력은 똑같아요. 하이닉스, LG화학, 현대차 이렇게 넣어놓고 있습니다. 하이닉스는 이제 10월 이후에 7% 그래도 상승이고, LG화학이 31% 그리고 현대차가 3.68 마이너스예요. SM이 지금 사실상 그 거래 터질 때 들어갔다가 좀 낭패를 보고 있는데, 지수 2400 위쪽으로 끌어올려지는 흐름 속에서는 SM의 그 추이 범위도 부정적으로 해석하지는 않겠습니다. 긍정적으로 해석을 할 거예요. 그래서 10월 이후에 기준이 되는데, 특별한 변화는 하반기 대비 2차 전지의 비중이 낮아졌어요. LG화학이 20%에서 15%로, 에코프로가 15에서 5%로. 그런 이유가 이제 9월 말에 종가로 설정을 해놓은 건데 9월 말 종가 기준에서 그 당시에 2차 전지의 조정이 있었죠. 그러고 나서 이제 10월에는 오히려 2차 전지 비중을 전체 포트에서 가장 강하게 매수세를 냈죠. LG화학, 그리고 10월 기준에서는 에코프로와 포스코케미칼 그렇게 설정을 해드렸고, 그 다음에 SM의 비중을 새롭게 10월 달에 넣은 겁니다. 그리고 11월 기준은 이제 10월 말 종가 기준으로 해서 에코프로를 제외하고 포스코케미칼과 SK이노베이션을 병행을 하는데, 이왕이면 이제 포스코케미칼이었다면은 수익률이 좀 더 높았을 거예요. 근데 우리는 이제 SK이노베이션 기준으로 설정을 좀 잡았습니다. 그렇게 돼 있고, 이노베이션 이제 11월 말 종가 대비해서 올라와 있어요. 그러니까 10월 말 종가 대비 SM이 지금 11월에 너무 많이 미끄러진 거죠. 11월 들어서면서 꿍하고 미끄러졌어요. 이 부분은 이제 빠르게 뭐 개선될 수 있으리라 보고, 다만 이제 거래 대금이 급격히 둔화되어 있기 때문에 SM의 비중을 줄인 거고, 2차 전지 부분은 5%에서 SK이노베이션 10%로, 그리고 LG화학은 이제 비슷한 기준으로 설정을 해놨습니다. 그렇게 하고 등락률은 이제 하이닉스 또 LG화학, 현대차가 다 긍정적으로 10월 말 대비해서는, 그리고 나머지 종목군들도. 그래서 요 비중으로 가시면 돼요. 그래서 주력주의 기준에 IT, LG화학, 현대차 1대1대1의 비중. 지금은 이제 시장이 강력하게 시세가 나올 장으로 해석을 하고 있기 때문에 주력을 기존에는 55% 이상으로 설정을 했습니다만 80%까지도, 지금은 55% 미만 45%에서 60% 정도로 설정을 합니다. 주력주 하이닉스, LG화학, 현대차를. 더딘 것 같고 좀 느린 것 같고 돌아가는 것 같지만 저쪽에서 사실상 수익은 다 잡아내주고 있어요. 그리고 나서 정책주 기준에 2차전지, 그리고 신재생에너지, 미국의 정책, 그리고 국내 정책의 방산, 그리고 SM의 기준. 여기에도 이제 금양이나 카카오뱅크를 안는 거는, 금양은 이제 변동성이 너무 크고 2차 전지는 충분히 있고 우리도, 그리고 카카오뱅크는 11월 2일 날 들어갔기 때문에, 그죠? 그래서 카카오뱅크는 여기 포함되지는 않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이제 이렇게만 기준을 잡아도 11월 한 달 동안에 5% 계좌 수익이기 때문에 나쁘지 않아요. 요 기준으로 설정을 한다. 그래서 문자가 막 정신없이 나가도 어차피 포트 비중은 종목은 똑같아요. 그래서 일단 지금 현재로서는 IT의 주력은 네 종목을 보지만 삼성전자, 하이닉스를 묶은 그 기준에서 하이닉스 위주로 지금 설정을 해드려요. 그런데 조만간 지금 삼성전자를 제가 한번 다시 한번 깊이 있게 들여다볼 거예요. 그렇게 해서 이제 지배구조를 바꾸는 과정 속에서 기업 분할이 있을런지, 예? 분사, 지주사 전환이 아닌 기업 분할의 기준이 되겠죠. 있을런지 그거를 좀 확인을 해볼 거고요. 그리고 삼성전기하고 LG전자가 거래가 터지긴 했지만 아직까지는 다소 못 미쳐요. 그래서 거래 터질 때 매수사인을 잡아드렸는데 지금은 관망, 있는 비중은 유지를 해서 가지고 갑니다. 예. 어느 걸 사야 되느냐? 단문 문자 나오는 거. 어느 걸 사야 되느냐? 일단은 IT에서는 하이닉스 위주로 설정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 기준은 이제 화학 플러스 2차 전지 기준의 LG화학. LG에너지솔루션 지분 가치 부분 81.84%에서 뭐 팔아야 수익이죠. 그죠? 블록딜 11.84% 할 수 있다. 그곳에 무게감을 좀 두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오늘 기준에서도 개별 기준에 당연히 편입할 수 있는 위치로 70만원 공방에 나오면 그때는 저점 찍고 돌릴 때 문자 사인을 내보낼 거예요. 그리고 자동차 기준에서는 기아하고 현대차 기준에 현대차의 기준을 지금 일단 형성을 하고 있어요. 현대차 위주로 편입. 이렇게 해서 세 종목의 기준은 일단 주력으로 좀 편입을 잡아 놓으셔야 되고, 나는 매매가 월등히 빠르다 하실 때는 비중을 45% 수준까지 낮춰 놓으실 수 있어요. 낮춰 놓고 이제 나머지 기준에서 뭐 변동성이 나올 수 있는 거래가 터져 있는 그런 종목군들 위주로 볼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런 맥락에서 좀 놓고 보시고, 그리고 지금 설정 범위에서 일단은 잠시만요. 제가 이제 모니터를 여러 개를 띄워놓으면서 우리 전체적인 변동성 종목도 같이 보고 있어서 그래요. 한화솔루션이 5만원 공방 위로 쭉 뻗어 올라가다가 시장 밀리면서 아쉽게도, 그러니까 거래량이 월등히 터져 있으면 시장의 영향에 제한적이에요. 근데 거래량이 이제 애매모호하게 터져 있으면 이제 지수의 영향을 받죠. 왜냐하면 대형주기 때문에 인덱스 상품의 영향을 조금씩 받습니다. 그런 부분 이제 해석을 하실 수 있겠고요. 그래서 편입 관점이에요. 오늘 이제 5만 원의 매수사인을 냈고 같은 자락인데 편입 관점. 그리고 VVIP 방의 문자와 VIP의 문자와 불기둥방의 문자는 다를 수밖에 없어요. 종목도 그렇고. 종목이 아예 다르진 않아. 근데 뭐 예를 들어서 우리는 한화솔루션의 매수가 나갔는데 불기둥방이나 VIP방은 안 나갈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너무 촘촘하게 드리진 않기 때문에. 그러니까 라이브 방송은 이제 이렇게 설명이 되고 듣고 따라오실 수가 있는데 외부에 계신 분들의 기준에서는 좀 다를 수 있기 때문에 그냥 전체 포트폴리오를 이렇게 올려드리는 거예요. 그럼 최종적으로 선택하시면 되니까. 그래서 2차 전지는 OCI 병행을 하다가 지금은 한화솔루션 하나만 가지고 갑니다. 그리고 한국항공우주의 기준에서는 지금 외국인들이 13% 정도 매집이 돼 있는 상태예요. 그런데 주가는 평균 단가 수준에 놓여져 있어요. 그래서 지금 주가가 이제 6만 원대를 찍고 굉장히 깊게 밀렸어요. 사실은 굉장히 깊게 밀린 겁니다. 작년부터 해서 이제 매집이 진행돼 있었는데 올해 들어서 이제 최근 들어서죠. 사실은 여러 가지 이슈가 있었고 정부의 정책의 기준을 이제 가장 긍정적으로 보고 있고, 근데 여기서 기관들이 5% 매도한 거예요. 15% 외국인 기관 쌍끌이에서 기관이 5% 매도하고 외국인이 여기서 다 추가적으로 사가고 있어요. 뭐 공매도 대차 상환도 일부 있었겠지만은 뭐 사실상은 지금은 그 위치를 뛰어넘었죠. 12월 21일 이후에 전일까지의 누적 수급이 1200만 주, 9700만 주짜리니까 12% 이상, 외국인 기준으로만 따지면 13%를 외국인이 매집을 했다. 매수 평균 단가가 47,000원 그 기준에 놓여져 있어요. 그래서 프리미엄이 아예 없는 상태입니다. 프리미엄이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편입하기가 아주 좋죠. 외국인들 47,500원 지금 단가. 그래서 가져간다는 거예요. 응? 가져간다. 이왕이면 거래도 더 터져주고 그러면 좋겠지만. 그리고 현대로템이 이제 오늘 변동이 있었는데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는 빼놓은 이유가 이제 수급 범위가 좀 정체 상태에서 요즘에 좀 들어오긴 하지만요. 현대로템은 요 정점 찍고 나서도 수급이 지속됐어요. 근데 이제 거래도 둔화돼 있었고 시장에서 다소 소외돼 있었죠. 2차 전지 위주로 집중됐고, 근데 이쪽도 여러 이슈가 있어요. 방산주들이 정부의 정책, 정부 쪽에서 이제 어떻게든 폴란드와의 수주 계약을 위한 정부 차원에서의 움직임, 그리고 항공우주 분야에 대한 기술 이전, 그리고 장거리 미사일에 대한 혜택, 그리고 글로벌 시장에서 우크라이나전 이후에 재래식 무기에 대한 수요가 증가했는데 선진국들은 그 재래식 무기 생산을 지금 줄여놓은 상태죠. 그것에 대한 혜택. 그래서 한국항공우주와 현대로템은 똑같은데 수급은 규모는 한국항공우주가 더 많이 들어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퍼센테이지를 얘기해요. 그리고 이제 현대로템의 기준도 일단은 계속해서 최고점 찍고 나서 계속해서 매수 기준이에요. 전량 차익 실현 한번 했고, 그러고 나서의 흐름인데 거래량 터트리고 오래간만에 OMA 20여 명이 터트리고 장악형이란 말이에요. 꼬리가 달려있다 할지라도. 그래서 요 부분은 2차 매수 사인을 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한국항공우주로 가요. 그래서 아니 나는 한국항공우주 가져가는데 왜 현대로템이야 라고 한다면, 지금 방산주를 편입한다면 한국항공우주를 설정해 드리긴 합니다만, 난 변동성 매매 나는 자신이 있어. 변동성 매매 할 수 있어. 그렇다면은 현대 로템의 거래가 수반됐으니까, 응? 이 거래 수반 부분을 놓고 보고 오늘의 대장은 현대 로템인 거죠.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한국항공우주 이 세 종목 중에. 그리고 이 부분이 내일은 순환성으로 뭐 한국항공우주에 또 설정이 될 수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만, 그렇게 됐을 때 이제 그 부분에 또 맞춰서 대처하면 되겠고, 오늘의 기준에서는 일단은 어찌됐든 그 전체 문자로 발송을 할게요. 응? 불기둥방까지 그렇게 해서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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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하고 매직 계산기 잘라서 올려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현대로템의 2차 편입 부분 26,000원, 뭐 26,000원, 26,150원, 뭐 그렇게 해서 만약에 개장초에 편입이 되셨다. 시장의 지수가 밀리면서 눌림폭이죠. 프로그램 수급도 좀 꼬여 있긴 합니다만, 이 기준에 편입 설정 범위를 갖고 가더라도 그들의 매수 평균 단가 대비해서 나쁘지 않고요. 오래간만에 이제 기술적으로도 거래 터트리고의 흐름이기 때문에 결코 뭐 나쁘지 않다. 긍정적으로 해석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일단은 고점을 넘겨도 편입 기준 잡을 수 있고, 3분의 1, 2분의 1 지점인데 2분의 1 지점에 딱 부딪혀 있고, 2분의 1 지점 부딪혀 있는데 우리는 누적적으로 봐왔기 때문에 뭐 미래나노텍이나 이런 부분의 종목하고는 또 차이가 나죠. 거긴 변동성 매매고, 여차하면 최악의 경우는 뭐 손절, 추가 편입이 아니라 손절까지도 고려를 해서 대처할 거니까. 그리고 지금도 미래나노텍은 프로그램 매도가 나오면서 눌리기 때문에 추가 편입보다는 멈춰 있겠습니다. 멈춰 있고, 수익난 부분 잘 수익 났다가 오히려 또 미끄러져서 속상하긴 합니다만, 예, 지금 위치에서는 멈춰 계시는 쪽으로, 추가 편입도 아닌 또 손절도 아닌 멈춰 있는 걸로. 그리고 상황에 따라서는 변동률이 크게 확장되더라도 손절을 안 하고 저점을 다시 인식하는 구간에서 추가 편입해서 대처할 수도 있어요. 그 부분은 이제 염두를 해두시고, 그래서 2차 분할 매수 들어간다고 말씀드려놨던 부분이고, 11월 10일 매직 계산기 현대로템 12시 40분 기준입니다. 그렇게 해서 하루에 한 번 정도는 이렇게 해서 올려드려요. 포트폴리오 전략을. 근데 영상 부분은 이제는 매번 약속을 드리는데도 오리엔테이션 개념으로 신규 가입자 있으셔서, 응? 이렇게, 예, 매직 마스터방까지도 올려드리게 되는데, 조만간 하여간에 동영상 전략 부분은 VIP 방과 VVIP 방에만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그 부분은 꼭 염두에 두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해서 현대로템의 2차 편입을 문자를 발송했다. 그러니까 여기서도 중요한 부분은 내가 그러면 한국항공우주를 기준을 잡을 거냐. 내가 여태까지 한국항공우주를 갖고 있었다. 응? 근데 매매가 빨라. 원활해. 근데 오늘 한국항공우주는 거래가 없어. 어? 예를 들어서요. 그럼 옮겨서 매매를 잡을 수는 있어요. 근데 그게 매매가 원활치 않으면 멈춰 계시고, 그죠? 지금 이제 현대로템 1,000억은 넘겼는데 내일자의 움직임이 나오면 또 내일 한번 심사숙고해서 한번 옮겨볼까? 이런 기준은 그때 설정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놓고 보시고요. 그 다음에 SK이노베이션 같은 경우도 지금 시장 돌리면서 다시 18만원 공방이에요. 1% 눌림인데 우리한테는 그 1%가 크죠. 시가총액 규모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지금 양분을 하고 있어요. 원래는 이제 처음에는 7월 이후에 에코프로 위주에 거기에 이제 에코프로비엠 뭐 여러 IT 종목을 다 섭렵을 했고, 그리고 이제 9월 중순에 전체 시장 조정받으면서 밀려 내려올 때 그때 기준에서는 정리를 했죠. 압축할 거 압축하고, 그러고 나서 이제 에코프로와 포스코케미칼, 포스코케미칼에서의 월등한 수익 범위, 그리고 나서의 흐름은 포스코케미칼과 SK이노베이션 이렇게 설정을 잡은 거죠. 근데 지금 현재로서는 포스코케미칼의 변동률이 월등히 높아요. 그러니까 수익률 기준이. 그에 반해서 이제 SK이노베이션의 수익률이 좀 포스코케미칼 대비해서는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는데 전체적인 추이 추세 부분은 나쁘지 않아요. 그렇게 해서 이제 2차 전지 기준에서는 여러 종목군이 있지만 우리는 이렇게 두 개. 일단 금양은 이제 변동성 종목으로 설정을 한 거죠. 2차 전지이기도 하지만 2차 전지 비중으로 설정하지는 않고. 그리고 포스코케미칼도 오늘 21만 8천 원의 매수, 그 다음에 22만 2천 원의 추가 편입, 2,000원, 22만 4천 원? 아니, 22만 2천 원이죠. 2천 원의 추가 편입. 그리고 오늘 들어가신 분들은 22만 원이 평균 단가인데 거기 꽉 눌려 있는 수준 정도예요. 신고가를 내주고 나서의 눌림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런 부분은 그렇게 버겁진 않아요. 또 주봉으로 보셔도 되겠고. 그래서 포스코케미칼 같은 경우에도 일단은 불기둥방까지 해서 비중을 확대하는 게 아니라 현대로템은 이제 비중을 확대한 거고요. 추가 편입이 된 거고, 그다음에 포스코케미칼은 어찌됐건 오늘 10%, 2차 편입 15% 이렇게 됐잖아요. 오늘 현재 기준에 문자 같은 가격에, 원래는 같은 가격에 이렇게 잘 안 내보내는데 저쪽 새로 들어오신 분들의 기준에서는 고점에서 22만 2천원에 편입했다. 만약에 3,000원이 밀렸다? 그러면 아직까지는 뭐 여유가 있네요. 일단은 개별 기준 영상 보실 테니까 개별 기준에서 편입 설정 범위를 잡아가시면 될 것 같아요. 그죠? 추가 편입의 기준 최대 20%니까 2, 3% 등락 범위에서 추가 편입을 한다. 이렇게 설정을 하시고, 그 다음에 카카오뱅크도 이제 매수사인 드리고 나서 또 눌렸어요. 또 눌려서 원래는 이제 어제 기준은 뭐예요? 거래가 둔화되면 오늘 고점 대비해서 2, 3% 밀리면 일단 정리하고 뭐 또 편입할 수 있습니다 해놨는데, 거래대금 부분이 글쎄요, 내일도 시장이 어려우면 7천억 원이 주간 단위에서 안 실릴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최저 범위를 얘기하는 거예요. 이렇게 37%까지 나오려면 거래대금이 1조 5천억에서 2조 터져주면 된다라고 한 거고, 지금 5MA, 20MA 거래량은 넘겼고, 그리고 현재 기준에서 5,100억이에요. 그러면 여기서 이제 마감 때까지 뭐 한 200만 주, 200만 주, 마감 때까지 한 150만 주 더 실린다. 예를 든다면 150만 주면 300억, 그럼 6,400억. 내일 기준에서 거래대금 5,900억이네. 5,900억이면 400억 더 터진다고, 5,100억, 5,100억, 400억 터지면 5,500억. 그럼 내일 1,500억 정도 터지면 돼요. 내일 1,500억이면 700만 주. 그죠? 그 정도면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70% 수준이기 때문에 이번 주 단위의 양봉의 크기에 대해서는 신뢰도가 높아지는 거죠. 그러고 나서 이제 그 이후의 흐름이 추가적인 추세 강화의 흐름에 거래가 다시 또 터져주면 돼요. 그러니까 지금은 차익 실현보다도 가져가실 수 있어요. 또 어제 갭이 뭐 훼손되거나 그런 것도 아니고, 또 이렇게 되면 이격이 좀 줄어들고, 지난번에 그 18%의 변동성의 기준 있잖아요. 이게 다시 한번 overshooting 나올 수 있어요. 갭에 대한 목표 주가 설정 범위에 있어서 최소 범위 26,000원까지는 열어놓고 볼 수 있습니다. 갭에 대한 목표 주가를. 그리고 우리는 편입 기준 잡는다. 그래서 2차 편입은 플러스 마이너스 2, 3%니까 프로그램 또 상황 보면서 밑에서 없으신 분들 추가 편입 기준 잡아드릴 수 있고, 그리고 여기서 차익 실현할까요? 물량 좀 정리할까요? 매매가 원활하신 분들 정리하셨다가 재차 보셔도 됩니다. 대신에 그랬을 경우에는 더 높은 가격에서라도 살 자신감이 있어야 돼요. 아, 정리했더니 쭉쭉 날아가요. 이러면 안 돼. 어? 예를 들어서 금양이 어제 기준에서 쭉쭉쭉 올라가는데 밑에서 차익 실현해서 못 따라붙어? 그러면 안 된다는 거죠. 특히 변동성 매매는 그런 기준에서 설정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카카오뱅크 편입의 관점으로, 그리고 LG이노텍 같은 경우에도 일단은 개별 기준에서, 개별 문자는 안 나가고 있습니다. 개별 기준에서 설정 범위를 좀 잡아가시고, 그리고 LG이노텍 하여간에 전체적으로 물량을 가지고 계신 분들의 기준에서 IT 비중이 높으신 분들은 오늘 이제 좀 쉬어갈 때 낙폭이 조금 심해져 있다. 원래 들어가려고 했던 종목이 눌려져 있다. 혹은 이제 그 시장 때문에 눌림목을 받고 있다. 그런 쪽에 편입 설정 범위를 가져갈 수 있어요. 염두에 두시고, DB하이텍 44,550원 개별 기준. IT 두 종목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주력주 채우고 이쪽을 보는 거예요. 다 사는 게 아닙니다. 이거 다 사세요. 이게 아니에요. SM 이제 그 개별 기준에서의 설정 범위로 우리가 가져가는데, 거래대금이 지금 굉장히 제한적이어서 다른 종목을 사야 될 때 꼭 필요하다라고 하면은 안타깝지만 아쉽지만 손실이더라도 얘를 정리해서 다른 쪽에 편입 설정 범위를 잡을 겁니다. 그리고 이제 그 삼성 엔지니어링도 개별 기준의 편입 설정 일단 5%는 우리가 편입해 놓은 건데, 글쎄요, 거래가 터지면서 1,000억 원 정도 수준 400만 주 막 이렇게 터질 때 강세라면 그때 들어갑니다. 금양은 일단은 정리가 다 끝났고, 아쉽지만 두산 에너빌리티, 한전기술 다 정리 끝났고, 지금 남아있는 거는 이제 휴마시스인데 참 요게 계륵이에요. 일단은 가지고 계세요. 비중은 이제 새로 들어가신 분들은 관망이라고 설정을 해놓고, 비중은 이제 새로 들어가신 분들도 저렇게까지는 못 들어가요. 1%, 1조 미만이라. 그럼 미래나노텍은 이제 전량차익 실현 이후에 재편입이죠. 교육이 아니라 이제 단기 5%가 된 거고, 그리고 지금 현재 3% 비중 유지고, 22,000 지금 700원, 800원 뭐 이렇게 공방이 나오고 있어요. 750원. 프로그램 쪽에 매도가 있기 때문에 좀 제한적으로, 추가 편입은 제한적으로 이렇게 해서 설정을 해드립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그 새롭게 가입하신 분들 계시는데, 자산 여력이 있으신 분들은 VVIP 방으로 오세요. 어차피 수익을 목적으로 가시니까 VVIP 방으로 오셔서 수익을 창출하시는 쪽으로 설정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VIP 방에 계신 분도 마찬가지로 그게 더 원활하다. 수익 설정 범위 잡으시기가. 아시겠죠? 자, 영상은 오늘까지 올려드리고, 그리고 연장하셔야 되는 분들, 추가 연장하셔야 되는 분들은 사무실로 전화하셔서 연장 혜택 문의하시면 되겠습니다.